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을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오 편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입니다. 구약 페이지로는 팔백사십일 쪽입니다. 우리 시편 오십오 편 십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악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희로 나의 동료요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 아멘.
어, 주변에 보면은 사람을 믿다가 실족해서 교회를 떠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어, 제가 알던, 어, 제가 알고 지냈던 목사님 중에서도 어, 또 다른 목사님께, 그분 말고 그 목사님 다른 분께 실망하여서 이 사역 자체를 그만두신 분도 계십니다. 왜 이들은 사람을 믿다가 실족하여 이처럼 교회를 떠나거나 또 자기 사역을 그만두었을까요? 이전에 어떠한 분은 자기는 사람을 믿지 않는다라고 말하셨던 분이 계십니다. 이전부터 많은 배신을 당하였기에 이제는 사람을 믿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자기 주변에 가장 가깝게 지내며 이 속마음까지 전부 터놓은 이들이 배신한다면 그 마음의 상처는 아마 매우 클 것입니다. 간혹 교회를 떠나 이제 나오지 않는 분들을 보면 그들은 다른 성도에게 상처받은 것이 아니라 바로 그 교회 목회자에게 상처를 받아서 떠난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다면 그분은 주님의 심판 앞에서 뭐라고 변명할 수 있을까요? 그 목회자 때문에 자기가 상처받고 교회를 떠났으니 자신은 아무 잘못이 없다라고 이처럼 변명할 수 있을까요? 만약 그가 이처럼 변명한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 네가 믿는 그리스도가 내가 아니라 그 목사였느냐라며 반문하실 것입니다. 목사를 믿기 위하여 교회를 다닙니까? 아니면 그리스도 예수를 믿기 위하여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까? 사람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은 그 마지막 심판 앞에서 어떠한 핑계도 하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 오늘 우리는 오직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람 때문에 교회를 나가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가 예수보다도 사람을 더 많이 믿고 의지했다라는 것밖에 증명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요, 믿는 대상이 결코 아닙니다. 오직 우리가 믿고 의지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믿는 대상으로 사람을 바라보지 말아야 할 것은 사람은 언제든지 자기의 유익을 따라서 배신하며 그 죄악과 재난은 항상 그들 가운데 있고 또 어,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사람을 압박하고 그 속임수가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아멘. 어, 다윗은 자신을 배신하여 반역하던 아들 바로 압살롬과 또 그의 일당들을 향하여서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면서 그곳에 죄악과 재난이 있고 또 악독이 그 중에 있으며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아, 이는 그가 본문을 통하여 이 평화의 도성이라고 뜻을 지니고 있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바로 그 예루살렘에 이처럼 죄악과 재난이 넘쳐남으로써 바로 신정 왕국 이스라엘이 원수들의 손에 의하여서 점점 더럽혀지는 상황을 그저 지켜만 봐야 하는 현실에 슬픈 마음으로 주님 앞에 토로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을 죽이려고 반역하는 원수들의 마음에는 이처럼 악독으로 가득했습니다. 여기서 악독으로 번역된 하우오트는요, 기본적으로 호흡하다라는 의미인데요. 이 의미가 확대되어서 가쁜 숨을 내쉴 정도로 열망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열망은 강한 욕망과 탐욕을 의미하며 이는 바로 압살롬과 그 일당들이 가졌던 권력과 재물에 대한 강한 욕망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자신의 유익을 얻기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을 이처럼 압박하고 또한 속이기를 좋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압박과 속임수가 예루살렘 성의 거리를 떠나지 아니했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즉 다윗은 압살롬과 함께 반역을 도모한 자들이 예루살렘 성에 얼마나 심각한 해악을 끼치고 있는지에 대해서 독자들로 하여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그들의 악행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다윗은 바로 그가 믿었던 사람들로부터 큰 배신감에 매우 괴로워하며 그의 그 호통, 소통을 어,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아멘. 어, 단수는 다윗은요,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라고 그 아픔을 호소하고요. 또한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라고 자신의 억울함에 대해서 괴로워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는 처음부터 그들이 바로 자신을 배신할 자인 줄 처음부터 알았다면 내가 처음부터 그들을 참았을 것이며 또 그들이 자신을 미워하는 줄로 알고 있었다면 처음부터 그들을 피하여서 숨었을 것이다 라며 그 답답함을 토로하고 있는 것이죠.
즉 다윗은 압살롬과 또 그의 부하들이 이처럼 자신을 배신할 것이라고는 꿈에도 상상하지 못하였던 일인 것입니다. 그만큼 믿었던 자에게 큰 배신을 당하였기에 다윗은 견딜 수 없는 모멸감과 수치와 고통에 시달리면서 이처럼 심각한 절망에 빠져 애통해 한 것이죠. 만약 처음부터 그들이 자신을 책망하고 또 미워하던 원수들이었다면 그는 아마 이처럼 억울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의 원수가 되어 이제는 그를 가장 미워하는 자들이 바로 다윗이 처음부터 가장 가까이 지냈던 친구들이며 또한 가장 신뢰하고 의지했던 동료였던 것입니다. 그는 또한 그들은 또한 하나님의 집에서 함께 예배드렸던 또한 가장 가까웠던 가족이요 바로 친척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 아멘. 어, 다윗은 자신을 미워하여 죽이려는 자가 바로 나의 동료이요 또 나의 친구이요 나의 가까운 친우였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복적인 표현을 세 번이나 반복하여 사용한 것은요, 그만큼 그들은 다윗이 평소에 가장 가깝게 지내며 절친한 관계였는지를 나타내 줍니다. 아마도 다윗은 아들 압살롬을 비롯하여 그의 등에 배신의 칼을 꽂은 자들에게 처음부터 깊은 애정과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던 자들임이 틀림없는 것이죠. 먼저 다윗은 배신한 자를 향하여 나의 동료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이에 해당하는 단어가 이 케이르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케이르키라는 단어는 자신과 동일한 가치를 지닌 자, 왕인 자신처럼 존귀한 자, 즉 자신의 분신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즉 여기에서 이 나의 동료, 나의, 어, 나의 동료라는 이 키에르키는 자신의 분신과도 같은 바로 아들 압살롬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다음으로 그를 배신한 자를 가리켜서 나의 친구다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이에 해당하는 알루피는 친밀한 자라는 의미도 있지만 가르치는 자라는 의미 또한 같습니다. 그의 친구이며 또 평소에 그에게 조언을 하던 자로서 이는 다윗과 함께 하였던 그의 친구이자 또한 가장 충직한 부하였던 아히도벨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아히도벨은 압살롬과 함께 다윗을 배신하기 전까지는 그의 가장 가까운 친, 절친이었고 이는 평소에 얼마나 그에 대해서 신뢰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아히도벨과 다윗은 함께 하나님 앞에서 생사고락을 같이 하기로 맹세한 것으로 추정되는 인물인데요. 그러한 그가 이제는 다윗의 등에 배신의 칼을 꽂았으니 이 다윗이 얼마나 당시 큰 상실감과 또한 정신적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다윗은 그들과 함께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 라면서 지난 과거의 이 일들을 회상하며 어떻게 이처럼 그렇게 믿고 지내며 그랬던 그가, 의지했던 그가 이제는 자신을 배신했는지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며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특히 본문에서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라는 이 표현은요, 평소에 그들과 함께 거룩한 절기를 보내면서 그들과 항상 떨어지지 아니하고 같이 하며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기도하기를 힘썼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처럼 다윗은 그가 믿었던 사람의 배신함에 심한 충격과 함께 이처럼 상당한 괴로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사람은요, 누구라도 믿을 만한 대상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 외에 누가 믿을 만하며 누가 의지할 만 하겠습니까? 만약 로또에 당첨이 된다면 제일 먼저 배우자에게 알리지 아니하고 이혼부터 한다라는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한 이불 덮고 자는 사이여도 언제 배신할지 모르고 먼저 또한 파혼하자고 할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믿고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 서로의 연약함을 돌보며 사랑해야 할 대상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주님은요, 결코 우리를 배신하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떠나지도 아니하십니다. 그러하기에 오늘도 오직 우리 모두가 다 우리 주님만 의지하시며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서 다윗의 괴로운 심정을 다시 한번 헤아려 봅니다. 그는 사람을 믿고 사람을 의지했지만 그가 믿고 의지했던 사람들은 그를 배신하였고 그의 등에 배신의 칼을 꽂았습니다. 그가 바로 그의 동료이요 친구이요 바로 친척들 아니었습니까? 하나님, 오늘 우리가 믿고 의지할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떠나지도 아니하시며 배신하지도 아니하시오니 주여, 오늘도 오직 우리 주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만 의지하며 믿고 나아갈 때에 마음속에 있는 모든 괴로움을 벗어내게 하여 주시오며 항상 평강과 주의 손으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